허경영 글로벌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 Right now.
오늘 아까 화분 가지고 오셨지? 그죠? 에, 화분 가지고 오셔가지고 질문하셨는데, 에, 백궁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냐? 백궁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전부 지구를 거친 사람들이에요. 이 지구 말고 다른 지구. 몇 개가 있다고 그랬죠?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 어제 내가 불무까지 가르쳐 줬죠? 억조경 해자양 구관 정제극 항하라 불무. 그죠? 그러니까 이 모든 백궁에 있는 이 우리가 인간이 나오려면 열 달 몸에 있어야 되죠? 그게 이게 우주의 태 속에 있는 거야. 지구가 태같이 생겼어, 안 생겼어? 동그라마죠? 여자 자궁같이 동그라마죠? 이 태에 여러분들이 자라고 있어요. 자라고 있는데 백궁에서 볼 때는 이 지구 시간은 시간이 아니야. 여러분들은 윤회를 하니까 수도 없이 윤회를 억천만 겁을 백천만 겁을 한다고 그러지만 백궁에서 볼 땐 그건 시간도 아니야. 알겠죠? 여러분은 고통스럽다 하지만 백궁에서 볼 때는 그건 고통이 아니야. 그냥 오십억이 지진으로 죽는 거 백궁에서는 신경을 쓸까 안 쓸까? 안 씁니다. 알겠죠? 그 영혼들을 우리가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교통사고로 죽었든 뭘 하든 여러분들은 슬픔에 속지만은 백궁에서는 그 사람은 바로 또 딴 데로 이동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궁에 있는 사람들이 지구인들보다 완성된 인간들이라는 거 알겠죠? 그 여러분들은 미완성된 인간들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어른들이 제발 이 인간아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사람들이라고 그러는 것이 이, 이 육도에서는 사람이라는 것이 다섯 번째야. 알겠죠? 다섯 번째 아닙니까? 지옥아귀, 그죠? 아수라 축생, 그죠? 인간이잖아. 그러면 인간 다음에 천상이 있죠. 그러면 그 인간 다음에 천상이라는 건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 천상이 하늘나라야. 알겠죠? 백궁인데 인간이 이 다섯 개의 세계를 빙빙 도는 것은 태어나는 과정이야. 여러분은 그걸 윤회로 보잖아. 그죠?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그걸 수없이 반복해야 여러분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에서 사람이 돼가지고 사람이 천상에 가려면 윤회를 무한대로 해야 돼. 어마어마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인간, 천상으로 가는 거야. 알겠죠? 동물이 윤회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인간이 되고, 인간이 윤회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사람이 되는 거야. 사람이 윤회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성자가 되고, 성자가 윤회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진인이 되고, 진인이 윤회를 해서 결국 백궁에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 윤회하는 과정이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위에서 볼 때는 엄마 뱃속에 어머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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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달이면 인간이 태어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의 윤회는 끝이 있을까 없을까? 끝이 있습니다. 백궁이 끝이야. 알겠죠? 백궁이 끝인데 여러분은 끝나지 않은 사람들이야. 근데 내한테 와서 이렇게 바라보는 자들은 축복받은 자들, 맹피한 자는 끝난 자야. 어. 알겠죠? 윤회가 끝났다 이 말이야. 근데 그 윤회의 끝부분에 와서 안티로 바뀌어. 그거보다 더 억울할 수가 없어. 아니 윤회를 끝날 기회를 잡았는데 그 사람이 안티로 바뀐 거야. 그 사람 지금 보면 지가 똑똑한 줄 알지. 자기가 되게 잘난 줄 알아. 똑똑한 줄 아는데 그 사람 이름 가지고 불로유가 되나? 안 됩니다. 그런 자들을 따르는 자들은 어리석고도 어리석은 거야. 그 자가 무슨 능력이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그 자 편을 드는 거야. 안티들 편을 들어. 안티들이 무슨 능력이 있나? 아니 신인이 말할 수 없는 증거를 보여주는데도 그 자들을 따라가는 자들은 뭐예요? 안티하는 자들. 그렇죠? 그러니까 백궁 가기가 이미 걸른 거지. 알겠죠? 또 이게 있어요. 백궁에서는 아예 그런 자들은 영원히 백궁을 못 오게 낙인을 찍어버려요. 무저갱이라고 그렇죠? 무저갱. 아주 그냥 귀신으로 가버려. 이건 윤에 몸을 주질 않아. 동물이 됐든 뭐 됐든 몸을 줘야 뭐 다시 진급을 해 올라갈 거 아니야. 아예 계급장을 이순신 장군 계급장을 떼버려. 이등병도 안 되는 거야. 진급할 기회가 없어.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요? 이런 백궁의 형벌이 있다는 거 명심해야 돼. 영원히 영원히 끝없이 귀신으로 몸이 없는 상태로 돌아다녀야 돼. 알겠죠? 어, 그런 형벌이 또 있으니까 어, 나는 뭐 그 사람들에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 그러나 안타깝다 이 말이야. 알겠죠? 다 왔는데, 다 와서 이게 청, 백궁의 문턱에 왔는데 거기서 지가 똑똑하다는 거야. 지가 이 우주의 신인과 맞먹겠다. 이런 안티가 있다면 억울해 안 해? 어, 근데 그 자는 그게 되게 기분이 좋은가 봐. <laughs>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팔다리에 힘 빠지고 마비가 오고 자궁이 내려앉고 허리가 내려앉을 때, 아, 이 고통은 말로 할 수가 없구나.
가슴이 암이 돼서 무너지면서 온 몸이 갈비뼈가 썩어 들어갈 때, 아, 이게 무저갱으로 가는구나. 알겠죠? 알겠죠? 어, 그래서 백궁에는 완성된 인간들이 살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완성의 합격점을 받은 자들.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건 여러분 중에서 똑똑한 자는 빠지게 되는 거야. 지가 잘났다는 거지. 똑똑한 자는. 그래 안 그래요? 똑똑한 자는 나중돼 버려. 어리숙해야 백궁을 가는 거야. <laughs> 누가 보면 바보 같아. 그래 안 그래? 아, 저거는 놀러 가는데 저 사람은 하늘궁 간대. 아, 그래 안 그래요? 그 똑똑한 것들이 나중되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끝없는 윤회는 없다는 거 이해가죠? 나쁜 사람들에게는 끝없는 윤회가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들은 윤회 끝입니다. 이제 알겠죠? 봐요. 무한대 백궁에서는 수명이 다 무한대잖아. 무한대 시간에서 앞으로 남은 몇십 년은 시간도 아니야. 맞아, 마. 이제 문 앞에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백궁의 문 앞에. 지금 아무리 센 고통이 와도 그건 고통 아니야. 이제는 굴러도 기어 들어갈 수 있어. <laughs> 마라톤 선수가 마지막 마지막 선에 도착해서 뛰어와가 숨이 허덕허덕해. 근데 그 앞발에 한 발자국 선 앞에서 쓰러지면 끝이잖아. 근데 그 선, 아, 선 앞쪽을 향해서 자빠져 버렸어. 그러면 들어간 거지. 그래 안 그래? 에? 그러니까 여러분은 굴러도 이미 그 선에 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은 굴러도 백궁이야. <laughs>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 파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
허경영 글로벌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 Right now.